공부를 하나도 안 한 사람한테는 이제 법을 새로 줄 테니까 대서사시 하나를 딱 보내줘. 하루에 한 번을 듣든 두 번을 듣든 한 달만 딱 들으세요. 한 달을 대서사시를 들으라고 하느냐. 대서사시 안에는 니를 가리키려고 하는 것도 없고 여기에 어떤 민족이라는 걸 다 풀어갖고 여기다 감정을 담아놨어요. 그러면 대서사시를 한 달을 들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 니한테 탁한 에너지, 탁한 기운 이런 것들이 다 소멸돼, 기본으로. 탁한 영혼들도 다 내려앉아. 전부 다 내려앉아가고 그래 되면 어떻게 되냐. 눈이 새빨간 것도 정상으로 돌아와. 아, 구신이 다 내려앉으니까 붙어 있던 탁한 구신들이 싹 내려앉아. 한 달만 들으면 삼십 일 내려앉아. 내려앉으면 내 정신으로 돌아와. 내 정신으로 돌아오고 나서 그 다음에 뭔가 분별하는 게 달라지고 보이는 게 달라지고 말이 듣는 게 달라져. 왜? 귀신하고 같이 있으면 혼동이 돼 자꾸. 귀신하고 같이 있으니까 법문을 주잖아. 그럼 법문 들으면서 지한테 겁나는 것 때문에 자꾸 못 듣게 하는 거야. 이걸 자꾸 들으면 지가 떨어져 나가야 되겠거든. 못 듣게 하는 거야 지금. 그래서 공부가 잘 안 돼. 그래서 공부가 잘 안 돼. 어, 이 법문이 잘 안 들리는 거예요. 자꾸 방해를 해서. 어, 구신 또 고집센 구신, 지독한 구신, 오만 개 다 있거든 이게. 그럼 자꾸 방해를 해. 처음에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이게. 그래서 대서사시를 딱 삼십 일 듣고 하루에 한 번을 듣던 두 번을 듣던 세 번을 듣던 꾸준히 한 달만 듣고 나서 그때 이야기합시다. 이러면 한 달만 듣고 나면 사람이 싹 변해 있어요. 그때 대화를 할 때 어떻습니까? 너무 좋다 그럼. 그때 법문을 딱 청하는 거예요. 백 일만 한번 들어봅시다. 백 일만 한번 들어보자. 백 일.
천지여 하늘이여 거룩하여라 거룩하여라. 천지 우러러 대자연 하나 어우러진 민족이여, 태고 천고의 나라 이슬 밟고 별빛 밟고 그 태초 두레 세상 빛으로 도와 덕을 이룬 백성이여, 해돋는 땅 동으로 동으로 온 세상, 태양의 빛, 흰 빛을 섬기며 살아온 백성이여, 너의 이름은 천손이었노라. 천지의 자식이었노라. 저 거대한 히말라야 산맥 넘고 곤륜 산맥도 넘어 절망과 시련 속에 피어난 윤회의 꽃, 새벽 어둠 찢고 찬란한 아침 해로 솟는구나. 만겁의 목숨 바쳐 겨우 얻어진 만겁 뒤에 한 목숨인 것을, 천손의 목숨 하나 얼마나 많은 죽음과 죽음이 이룬 찰나이더냐. 아, 거역할 수 없는 대천명 안고 장엄한 광명의 진리로 억겁의 시간을 깨운다. 찬란한 아침 햇빛에 금빛 날개로 나는 새여. 천손이여라, 천손이여라, 저 만년의 별빛 어디 갔느냐? 저 만년의 눈빛 어디 갔느냐? 몇천 년 슬픔 죽이고 기쁨도 죽이고 울음도 웃음도 죽여버린 욕된 세월, 천지의 죄인이었노라. 인류의 죄인이었노라. 민족의 죄인이었노라.
옛날 옛적 숙신이래 예맥이래 부여 고구려 발해 고려 조선의 비겁한 역사로 비롯된 삼십육 년의 굴욕이었노라. 오십여 년 허리 잘림, 썩은 역사 빼앗긴 역사, 한의 역사여, 우리의 울음마저도 죄이구나. 죽은 넋으로도 다 할 수 없는 천둥 벌거숭이로 살아온 백성아, 산천초목에 손가락질 받는 부끄러움은 어찌할 것이며 외침과 전쟁, 폭정과 반란, 악질과 굶주림으로 죽어간 한에 가득 찬 이 비극의 어둠은 또 어찌하려 하는가. 삼천리 이 작은 반도에 원귀들의 아우성과 통곡이 흐르건만 몸서리로 진노하는, 넋소리로 진노하는 그 절규와 원한 안고 천지 지엄한 바다 만물의 어머니 앞에 엎드린 백성 그 누구던가. 백두 큰 산 봉우리에 올라서서 피눈물로 울었던 백성 그 누구였던가. 큰 세상 부여안고 살아가라 했건만 겨레와 세상을 위하여 진리를 위하여 살아가라 했건만 천년 십승지 좋은 혈 찾고 좋은 터 찾아 조상뼈 눕히고 자식한테 시켰거늘 어찌 이 나라 이 백성 집집마다 이 모양 이 꼴이더냐.
천년 눈빛 흐리고 천년 기상 흩어져 천 번이나 짓밟히고 다쳐버린 역사를 깨우치지 못하는구나. 천손이여, 너 이 땅이 어디인지 알고 왔으련만 너 이 민족 이 땅의 기쁨은 진정 온 세상이 한 덩어리 되는 기쁨이어야 하건만 너 만고풍상 다 맞고도 피울음으로 울어야 할 기쁨이어야 하건만 천지 근본을 버리고 하늘에 빌고 땅에 빌면서 비나리로 살아온 백성이구나. 도를 버리고 덕을 갖추지 못한 백성, 그래서 헐벗고 짓밟히며 살아온 백성, 나라가 기울어야 비로소 임자되는 백성 되어 만리 황진 속에 서 있구나. 그러나 질긴 백성이구나. 진리를 불태울 백성이구나. 하늘 아래 온 인류 다스려갈 백성이구나. 귀한 지고 숭엄한 지고 인류를 위하여 알몸으로 죄를 태워라. 우주를 위하여 온몸으로 업을 태워라. 천손이여, 천지 근본을 찾아 뼈를 깎아 이룬 만고의 법을 안고 요하 벌판을 달려라. 바다 건너 아득한 인류의 꿈을 불러라.
저 푸른 하늘, 그냥 하늘이 아니구나. 인류의 몸뚱이 찢겨진 능지처참의 아픔이구나. 몇천 년 쏟아내지 못한 한의 눈물이구나. 천손에 무능과 회한을 다 바쳐 통곡을 등에 지고 온 세월, 저 푸른 하늘에 무엇이 있어 우리를 미치게 했는가? 칠천만 한겨레에 절절한 한이 있고 지구 곳곳마다 꽉 찬 인류의 통곡이 있었구나. 저 푸른 하늘의 슬픔을 보라. 삼라만상의 골수를 빨아먹고 인류의 꿈을 산산이 부셔버린 우리에 대한 분노에 찬 응징이구나. 저 검푸른 파도의 분노를 보라. 너무나도 오랜 세월 건달로 살아온 백의 민족에 대한 땅의 추방이구나. 천년을 다시 시작하는, 천년을 새로 시작하는 민족의 뜨거운 피와 숨결은 등에 지고 간절한 온 인류의 열망은 가슴에 안고 가거라. 우렁찬 천지 열여섯 봉우리에 목숨 찢어 걸고 가거라. 확신을 가지고 가거라. 백두천지에 두 발 디디고 한 덩어리 붉은 넋으로 일어서거라.
이제야 비로소 천지의 자식이구나. 천손의 이름과 함께 까마득한 그 영광이여 파도쳐오라. 온 세상 바다 뒤집어 용트림으로 치솟아 올라라. 억조창생 위한 만고의 법을 안고 가거라. 하늘을 우러러 울부짖어라. 이 땅에 정의가 개선하는 그날까지 내 죽음, 네 죽음으로 다 하겠노라고 진리를 위하여 한 목숨 바치겠노라고. 천손이여, 진리가 춤추어야 할 이 지상에 저 오만한 빌딩밖에 세우지 못하는가? 그것은 우리의 죽음이다. 이 세상 만물 지중 사람이 으뜸이거늘 한 찰나의 목숨도 지존이거늘 어둠을 만들어가는 저 눈빛도 거룩하구나. 새벽을 열어가는 저 손길도 거룩하구나. 여기 하늘과 바다가 한 몸으로 부둥켜 안고 불타는 땅 있어 삼라만상의 정술이다. 인류의 태초요 근본이다. 천지의 자식들아, 이제야 억조억만 이슬로 하나가 되는구나. 천지의 우렁찬 그 기상과 지혜로 동서남북 문을 열어 자자손손 젖먹이고 키워내어 사람 세상 이루어라.
바다만한 가슴으로 만경창파로 달려가라. 온 인류의 어둠 속에 진리의 횃불 세상 이루어라. 우리 결의 한 덩어리 되어 온 세상 이루어라.